안녕하세요. 오지트레일입니다. 어, 여기 청송의 무계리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가 주위가 산세가 참 아름다운 그런 곳이네요. 여기 마을 앞으로는 이제 이 차선 도로가 이렇게 닦여 있는데 여기는 차들이 많이 안 다니는 그런 도로예요. 저기 한 삼백 미터만 가면은 거기 도로가 끊겼습니다. 도로는 위쪽으로 쭉 계속 나 있는데 거기 못 지나가도록 이렇게 바리케이트로 이렇게 막아 놨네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마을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도록 여기 통과하는 도로가 아니고 여기서 이제 끊어지는 그런 도로예요. 어, 저 산 아래쪽에 이제 빈집이 한 채 있는데, 어, 저기를 한번 볼게요. 참 아담한 집이죠. 주위에는 민가가 별로 없고 여기 아래쪽에 보면 집이 한 채 있고 외딴 데 떨어진 빈집이 한 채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안에 뭐 예초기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음, 주위에 이제 논밭이 있어 가지고 어, 이렇게 농사도 지으면서 주말용으로 이용하시는 그런 집 같아요. 음, 여기는 감자를 심으셨구나. 어우, 감자가 이게 왜 작은 거는 이렇게 수확을 안 했지? 그런 거 작은 감자 이렇게 졸여서 먹으면 맛있는데 작은 감자는 그냥 놔뒀네요. 와, 이 집이 참 전망이 상당히 좋네요. 여기 마을에서 아마 보니까 제일 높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 앞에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확 튀어진 게 앞에 막는 게 없으니까 여기 산이 다 정원이죠, 정원. 계곡은 저 아래쪽에 이제 계곡이 흘러가고, 그리고 이 마을 앞에 이 차선 도로가 있는데 여기는 차들이 안 다니는, 거의 제가 저 아래쪽에서 이제 수키로로 올라오면서 차를 한 대도 만나질 못했습니다. 저기 위쪽에서 차가 그 찻길은 있긴 한데 중간에 이렇게 바리케이트로 막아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마을 앞 도로긴 한데 차들이 많이 안 다니는, 어, 다른 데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도로가 아닌 여기 마을 사람들만 이용하는 그런 도로네요. 앞쪽으로 이렇게 계단식 밭이 쫙 내려가면서 있는데, 음, 위치가 여기 너무 좋다, 이 집은. 아, 이런 집도 이렇게 싹 수리해 갖고 해놓으면은 아주 멋진 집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우측에 이런 데도 어, 자연림이 아닌 거 보니까 예전에 이제 논밭이었을 거예요. 어, 여기가 청송의 무계리 마을이에요. 청송도 오지가 많죠. 어, 전국적으로 여기 경북 북부 쪽에 어, 봉화하고 영양, 청송이 삼 대 오지로 통하는 그런 곳인데, 어, 청송은 뭐 전체 군이 다 오지라고 보시면 돼요.
저기 산 정상에 보면은 돔이 하나 있는데 저게 이제 기상 레이더예요. 저기까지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쭉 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끝나는 지점에서 레이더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다고 하는데, 아, 저기까지 올라가려고 하면 한참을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예, 뭐 동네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 여쭤보려고요.
뭐 사진 찍어요?
예, 영상 찍고 있어요.
뭐 무게 이, 일이.
무게 일이야.
예, 예.
야, 마을이 진짜 조용하네요.
조용해요. 뭐, 저 촌에 막아 조용하지 뭐요.
음, 근데 여기 이제 앞, 마을 앞에 이렇게 이 차선 도로가 있는데 저 앞에 길이 끊, 끊어졌네요.
아니요, 저기, 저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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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상청, 저 둥그란 거 보이지요?
예, 레이더, 기상 레이더.
예, 예, 저, 저, 저 올라가면은 저로, 저로, 저 구, 구매로 들어가면은 저 올라가면 저 산이, 산이 저 파이가 있지요. 저 전봇대 있지요.
아, 저게 도로인가요?
예, 예, 저, 저, 그 대박, 저, 전봇대 있어요. 저 올라가면은. 그런데 저기 이제 저, 요 올라가면은 구매 가면은 이거 쉐로 가지고 이게 막아놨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전화를 해야 이제 허락을 받아야 올라가요.
아, 예, 직진해 갖고 어디로 연결되는 도로는 없죠?
직진해 가지고 도로 넘어가는 길은 저기 뭐고 저기 갈천리에 넘어가는 데 있- 있었는데 지금은 거기가 이제 끊겨가 있어요.
예.
넘어가다가 요 요 몇 해 전에 이제 녹색회에서 그 막 땅을 이제 사나는 게 그 동네를 쌍바산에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닦다가 내려가다가 끊어져 있어요.
어, 길이 끊어졌구나. 예. 예. 예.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막 풀이 우고 저거 차가 못 다녀요.
음. 그러니까 아까 저기 끝에 가니까 그 쇠사슬로 바리케이트로 막아놨더라고요.
예. 아, 그거는 이제 그 굴이 저 올라가면은 걸어 올라가면 굴이 있어요.
예.
굴인데 그거는 뭐 한만 더워도 그 앉아 있으면 추워요.
동네 몇 가구 안 사시네요.
아, 이 밑으로 막 떨어져 가지고 요, 요 내려가다가 또 달빛 마을 있어요.
음.
요게 올라오다가 그거 있고 또 그 건너편에 거기 또 옛날 어른들 말로는 그 양지마을 하는데 그건 또 올라가면서 쭉 있는데 전부 지금은 이제 비애가 있고 이제 또 이제 고향이라고 이제 집 새로 이제 털고 지, 지어놓고 이제 그냥 이제 휴양지 삼아 이제 왔다 가는 젊은 사람도 한 둘이 있고 형제간에 있고 그 이제 요 기아집도 요 어른 어른이 연세가 많아요.
예, 예. 예. 음.
지금 팔십 너인데도 이 사과 농사를 다 지어요.
아. 아, 그러시구나.
요 요 요 이거 막 예, 예.
여 뒤에 사과 밭이 있네요. 여기는 다 국유림인가요? 이 앞에 보이는 여기는?
여기 구기림 많아요. 저 우리 양배추 하지만은 저것도 구기림이고 요 밭 요것도 꼬치밭도 요 이제 이전 대가 있는 거는 이제 머리만 요 이전 대가 이거 막 구기림이라요 지금 요, 요.
아, 어, 그렇구나.
저 묵은 밭 요 오갈피 있는데 요, 요 얼음 밭도 저것도 구기림이 많고 저 집 땅은 뭐 하여튼 그 밑으로 뭐 얼마 얼마 내려오고 예예.
그래서 이렇게 산이 나무가 우거져 있네.
아이고 산이 무거져 지금은 무서워요 정말로.
아, 보기, 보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우거져 있으니까.
이 공기는 너무 좋고 물 좋고 하고 이거는 두 가지는 좋아요.
음.
<laughs>
마을이 이렇게 집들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모여 있는 게 아니고 뭐 한 채, 두 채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어 갖고 그래도 가구 수는 제법 된다고 합니다. 지금 저기 아래쪽 저수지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집들이 계곡 옆으로 이렇게 한 채씩 뭐 오십 미터, 백 미터씩 이렇게 떨어져 있는 그런 마을이에요. 지금 여기도 지금 방금 얘기하신 아주머니 집도 외딴집이에요. 떨어져 있는. 이번에 새로 지었다 그러는데 집이 아주 깔끔하고 이쁘네요. 음, 공기가 너무 좋다. 여기가 국유림이 많다고 하네요. 앞에 보이는 데가 아마 저기 저기도 국유림일 거예요. 국유림이라서 이렇게 오랫동안 나무가 안 베지고 이렇게 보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 청송의 무계리 마을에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